CA 크로스 올려주고요. 여기서는 헤딩 안하고 좀 올라와서 감아차기를 하면 들어가죠. 위쪽은 오프사이드가 아니죠. 예. 패스가 참 좋았죠. 이거는 패스 경로가 너무 좋았죠. 한 골 더! 야, 윌리안 3골 해트트릭. 윌리안이 해트트릭을 했습니다. 야, 한국 사람으로서 손흥민은 써야지. 이거 또 넣나? 아, 어? 파울이죠? 바디 페인팅 또 잘 썼죠, 이번에? 윌리안이 진짜 좋다. 톡 찍어 차주면 모라타. A패스 찔러주고요. 모라타. 모라타의 멋진 A패스 받은 후에 골입니다. 윌리안이 측면에서 계속 좀 활발하게 공격을 해주고 있죠. 와, 야, 승서가 윌리안이 물건이다. 배그 팬이 늘었어, 덜덜. 그러게요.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해요, 형일님. 와, 다비드 루이스에 완전 깔아차가지고 구석으로 좀 넣어버렸네요. 어제는 배그한다고 논다고 못 봤다고?
I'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. Holding on to my breath, no sound.